자동차가 갔네. 자동차가 갔네. 부릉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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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부릉부릉. 어, 뒤로. 어, 부릉부릉. 뒤로 해볼까, 뒤로?
내가 먼저 이거
밖으로 나갈 거야? 부릉부릉 안 하고? 안 하고 나갈 거야? 흔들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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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흔들흔들 흔들흔들. 서원이가 흔들흔들 하는 거야? 조심해야 돼, 서원이. 조심해야 돼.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내려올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조심, 조심. 아야. 음, 봐봐, 봐봐, 봐봐. 점프, 점프 해볼 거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구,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오빠 보고 있어, 오빠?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요거해, 요거.
서원이 점프, 점프.
내가 요거해,
점프, 점프. 내려갈 거예요? 자동차 놔두고, 자동차 가지고 올라갈 거야? 왜 놔두고, 왜 놔두고, 올라가, 올라가. 이거 가, 아, 여기 올라, 여기 놔둘게, 서원이 아빠가. 이것도 놔두고, 이것도 저기다 놔두게, 아빠가. 여기 위에다 놔둘게. 여기서 놔둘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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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장갑 안 갖고 왔는데.
아, 만들어진 걸 산 거예요?
선생님, 장갑 갖고 아니 말고.
유치원 갔다 왔어? 바람 불지 알아요?
아빠가 집에 가서 놀라고 했어요.
아빠가?
그럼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거야.
잠깐만 가, 가, 가면 안 돼.
아, 동생이 아직 몰라서 그래. 아빠가 보고.
안 나네. 소리 아빠 키워볼까? 날려나? 안 난다, 서원아. 건전지가 없나? 고장이 났나? 고장 났나 봐, 서원아. 고장 났나 봐. 음, 응가야? 어? 고장 났나 봐, 서원아. 문자. 응. 뽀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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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 응. 뽀로로. 뽀로로예요? 블록이 있네.